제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지금 족보상에는 충렬왕 말기 때 들어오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, 그 자세한 거는 우리가 더 자세히 알 수는 없고, 저 개인적인 의견은 원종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일대조부의 선친이 이 천문학을 보시는 분이라서 그 제주도의 그 별자리를 보고 제주도로 이제 그 목장 이주를 해서 그 목관을, 감옥관을 했다는 그런 그 전설상의 얘기 있고, 다음에 그 이대조부는 고려 충렬왕 때에 그때 당시 그 고려 시대의 그 모든 분들이 등창이 많이 났습니다. 그게 고치기 힘들어서 그걸 이제 그 각 시도에 있는 의원들을 모집해서 치료를 해도 안 된 겁니다. 제가 알기로는 그게 정부인 아니고 하여튼 그쪽에 이제 그 영부인 쪽은 아닌 것 같은데, 그 등창이 나서 그걸 못 고치는데, 그것도 다시 우리 그 고려의 그 별자리를 보니까 제주에 유명한 의사가 있다고 모시고 오라는 게 우리 그 좌재기째 그 이대조 선주님인데, 그거까지는 좋았습니다. 그러나 그 환을 만드는 약을 처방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안 쓰던 그 임금님이 먹는 쌀밥 한 숟갈 하고 또 백반하고, 그 다음에 문제는 그 문쌀, 그때는 그 쌀문 있지 않습니까? 그 쌀문 틈에 있는 거미 집을 따서 환내서 붙이니 그 등창이 나온 겁니다. 그래 그 너무 기쁜 나머지 당신이 요구하는 게 뭐냐? 그러니 더 이상 바라는 건 없고 우리 그 주민들이 먹고 살 게 걱정이니까 땅이나 좀 주십시오 하니 구좌읍 일대를 하사한 겁니다. 공무원께서. 그래서 그 일대를 좌가장으로 그 명명이 돼서 지금도 구 토지대장을 떼보면은 좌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5대조부는, 입도조 5대조부는 한자 기자 이름을 가지신 분인데, 여몽군이 망하게 되니까 한나라를 버린다는 뜻에서 마지막에 그 기재를 쓴 겁니다. 버릴 기재를 써서 그런 전설성으로 남아있는 게 우리 좌씨 일가의 족보상의 문제입니다.
더 이상 뭐 할까?
또 할 거 없습니까?
예.
잠깐만요, 나 사진 그 좌가장 그게 있습니까? 그
지금 구족부 때문에 나옵니다.
구족보?
예. 구토지대장.
어,
구좌읍에 가서 구토지대장을 떼면은 그 좌가장이라는 건 명칭이 나옵니다.
네. 어.